대구의 한 대학병원과 요양병원에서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가격리자 수는 육천 명을 넘어섰습니다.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늘 영 시를 기준으로 대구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환자는 모두 쉰다섯 명입니다. 이 중에서 열다섯 명은 대구 가톨릭대학병원에서 나왔습니다. 의료기관 내에서 아홉 명, N차 감염 여섯 명으로 지난달 이십일일 최초 확진자 발생 이후 십이일 동안 누적 확진자는 모두 백구십 명으로 늘었습니다. 동구에 있는 한 요양병원 관련으로도 세 명이 더 나왔습니다. 간병인 한 명이 최초 확진된 이후 다른 간병인과 환자들로 확산되면서 누적 확진자는 모두 스물두 명입니다. 시는 요양병원에서 코로나십구 확산이 계속되자 일흔세 개 전체 요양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간병인 이천칠백여 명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진단검사를 일주일에 한 번씩 받도록 했습니다. 서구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서도 한 명이 더 확진되어 누적 확진자는 서른네 명으로 늘었습니다. 이 밖에 수성구의 한 사업장에서 여덟 명, 기타 확진자의 접촉자로 열여덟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감염원을 조사 중인 환자는 일곱 명입니다. 사망자도 한 명 나왔습니다. 한 칠십 대 남성이 지난달 이십삼일 확진되어 중환자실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지만 폐렴 등의 기저질환이 악화되어 결국 사망했습니다. 이로써 대구에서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사람은 모두 이백이십이 명으로 늘었습니다. 현재 대구 시민 중에서 자가격리자는 총 육천칠십오 명으로 열흘 전보다 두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. 현재 대구 시민 중에서 격리 치료 중인 확진 환자는 칠백사십사 명으로 지역 내외 열한 개 병원과 생활치료센터에 분산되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.